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우, 술 냄새. 아, 뭐야 당신. 오늘 자기가 은지 데려오기로 한 거 까먹었어?
술 안 먹는 놈이 이렇게 술 먹고 왔으면은 무슨 일인지 빈말이라도 물어보는 게 순서 아니야?
또 떨어진 거야? 대학 전임 자리 또 떨어진 거냐고.
Yes.
맞구나. 나 당신 그만큼 했으면 노력해볼 만큼은 다 했다고 생각해.
나한테 그만두란 말이야 지금?
당신 전임 된다 된다 한 게 벌써 몇 년째인 줄 알아? 우리나라에서 실력 못지않게 중요한 게 줄이고 빼기라는 거. 나보다 당신 더 잘 알잖아.
나 억울해서 도저히 여기서 포기 못하거든. 포기하려면 당신이 포기하는 게 더 빠를 거야.
자그마치 5년째예요, 5년째. 이 사람 그쪽으로 더 이상 비전이 없는데 문제는요, 이 사람이 그걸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거 당신 생각이지.
마누라 고생하는지 모르고 자기 명예만 쫓는 이런 이기적인 사람하고 절대 못 삽니다.
아유 그래. 그러니까 이혼해준다니까 이혼.
양육권하고 친권 문제는 아직 합의가 안 되신 것 같아요. 이 문제만 해결되면은 바로 이혼하시겠다는 뜻입니까?
네.
예.
은지를 더 이상 못 봐주겠다니 엄마.
그럼 어떡하니? 선우네가 이리로 들어오겠다는데. 선우네가 여기로 들어오면은 나 은지 봐주고 싶어도 못 봐줘.
원장한테 사정 얘기를 좀 해갖고 수업을 몇 시간만 빼달라고 할까?
비인기 과목들을 중심으로 좀 재편을 하려고 하는데 이 선생이 맡고 있는 화학 과목 말고 그 물리나 지구과학도 같이 맡아달라고 하면 해줄 수 있나 해서.
그렇다면 제 수업 시간이 배로 더 늘어난다는 말씀이신가요?
얼추 뭐 그렇게 되지 않겠어? 뭐 힘들 것 같으면 미리 얘기를 하고.
은지 자면 방에 눕혀놓든가. 나 다음 달부터 수업이 2배로 늘어나거든? 그러니까 당신도 지금처럼 그러면 곤란해. 밤늦게까지 일하고 왔는데 솔직히 집안일 널려 있으면 짜증나거든.
아, 대충 지금 정도만 유지하지 누가 일 많이 하래? 아, 하지마 하지마.
아니, 누군 뭐 좋아서 수업 시간 늘린 줄 알아? 아니, 이참에 그냥 다 때려치고 집에 들어앉고 싶다고. 어제 은지 데리러 갔다가 우리 엄마한테 아무 얘기 못 들었어? 은지 더 이상 못 봐주신다는 거.
당신이 돈 너무 조금 들이니까 그런 거 아니야.
아, 그럼 당신이 돈 좀 많이 벌어와봐. 어? 누군 돈 뿌리면 살기 싫어서 이렇게 사는 줄 알아? 어떡할 거야?
어떡하긴 뭘 어떡해. 종일반에 보내든지 그래야지.
아, 종일반 보내는 건 보내는 거고 그 다음엔.
아이, 베이비시터 부르든가.
베이비시터? 아니, 베이비시터가 시간당 돈이 얼만데?
어머니한테 부탁하는 수밖에.
넌 그게 지금 말이 되는 소리라고 생각하니?
일주일에 고작 3, 4일 정도인데 <laughs> 그 정도도 못 봐주세요?
너도 알다시피 내가 좀 바쁜 사람이냐?
저 거짓말 안 보태고 정말 힘들어 죽겠거든요. 은지 좀 봐주세요, 어머니. 제발요.
글쎄, 난 못한다니까.
나더러 그만두라고?
그럼 내가 간둘까? 당신 혼자 벌어서 이 집 살림 다 책임질 수 있어? 당신 우리 세 식구 먹여 살릴 수 있겠냐고.
그래 그래. 내가 먹여 살 테니까 그 꼴난 일 당장 때려쳐. 아이 때려치라고!
F, S. 이 S가... 잠깐만. 네, 선생님. 저 김은지 엄마인데요. 아직도요?
아니, 갑자기 연락도 없이 이렇게 오면 어떡하니?
애 아빠는 전화도 안 받고 연락이고 뭐고 그럴 새가 있어야죠. 20분 안으로 다시 학원 들어가 봐야 하니까 우리 은지 좀 봐주세요, 어머니.
내가 지난번에 얘기하지 않았니? 지난번에 처음이니까 그냥 넘어갔지만은 다음번에도 이런 식으로 애 맡기러 오면은 그때 못 봐주겠다고 한 거 데려가거라.
아, 정말 너무하시네요. 아들 능력 없어서 며느리가 나가서 돈 벌면은 남들은 애가 아니라 집안 살림까지 해준다는데. 아니 도대체 어머님 뭘 믿고 그러세요?
아니, 그러는 넌 교수 와이프 자리 거저먹는 줄 알았니?
아들 교수 만들고 싶은 건 어머니 소원이지 전 교수 부인 되고 싶은 생각 요만큼도 없거든요.
뭐라고?
저한테 박사 남편은 생활력 빵점인데다 짐덩어리인 거 알긴 하세요?
아니, 얘가 누구더러 짐덩어리래? 어? 그렇게 공부밖에 할 줄 모르는 애들 꼬셔서 덜컥 임신부터 한 게 누군데? 너 때문에 중호 박사학위 따는 것도 1년이나 늦춰진 거고 걔 인생이 그때부터 꼬이기 시작한 거야. 지가 화근 덩어리인 걸 생각 안 하고 누구더러 짐덩어리래, 짐덩어리는.
이 사람이 무책임한 것도 참을 수가 없는데 시어머니까지 그런 식으로 나오니까 정말로 참지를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마음은 아프지만 제가 양육권을 포기하려고요.
제가 잘못 들은 건가요?
입시학원 강사라는 게 그래요. 당장 마음 아프다고 무작정 애를 데려다가 그마저도 잘리면 안 되잖아요.
저도 뭐 같은 이유입니다.
서로 아이를 데려가겠다가 아니라 서로 아이를 데려가지 않겠다고 이 자리에 오신 겁니까, 두 분?
아이는 엄마가 키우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애도 어린데.
정작 이 사람이 애를 키우지 못하는 이유는 따로 있어요.
아, 이 사람이 정말.
이번 자리는 내정된 거나 마찬가지였는데 막판에 재단 쪽에서 추천이 들어왔는데 이력이 좀 화려해 말이지. 나도 어쩔 도리가 없더라고.
어머,
너였구나. 이번에 전임됐다는 사람이.
네 와이프는 잘 있고?
응, 너도 결혼했지?
공부하느라고 아직. 사실 그건 핑계고 아직도 사랑의 상처가 덜 아물어서 말이야.
너 이번에도 물 먹었다면서? 상진대 말고 태경대 임용수로 넣으라고 그랬잖아. 그쪽이 너한테는 훨씬 가능성 있다고. 그 사람들 give and take는 확실한 사람들이거든.
돈 주란 뜻이에요?
내가 어떻게 남들보다 빨리 전임된 줄 알아? 누가 실세인지 이 재빨리 파악해서 줄을 잘 섰기 때문이야. 물론 뒤로도 좀 챙겨줬지만.
선배. 지난번에 선배가 말한 거 말인데 두 사람한테 각각 3천.
또 줄줄이 굴비 엮듯이 엮어 들어가겠구만.
뭐가요?
아, 교수 임용 비리로 돈 받은 교수 몇 명이 구속됐는데 조만간 돈 준 인간들도 줄줄이 구속되지 않겠어?
아유, 하여튼 우리나라는 어딜 가든 그놈의 청탁과 비리 없이는 유지가 안 된다니까요. 아, 뭐야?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은행에서 대출 받으셨대요.
대출이요? 다른 말 필요 없고 당장 도장 찍어.
이게 나 혼자 잘 되려고 그런 거 아니잖아. 다 당신하고 은지 위해서.
나하고 은지 핑계 대지 마. 쓸데없는 명예욕에 사로잡혀서 당신 눈 멀고 귀 막힌 지 오래됐어. 우리 이쯤에서 끝내자고.
좋아. 어디다 찍으면 되는데? 어디다?
정말 너무한다. 지금이 네 인생에서 가장 힘든 시기일 텐데 옆에서 힘이 돼주지는 못할 망정 이혼이나 하자 그러고. 내가 고모부한테 부탁해서 괜찮은 자리 하나 알아봐 줄게. 우리 고모부네 집안이 재경대학교 재단 쪽이야.
이번에 내가 그냥 불구속 처리된 것도 네가 손 써준 덕분이라며?
그래도 널 도울 수 있어서 얼마나 기뻤는데.
상희야.
귀국해 널 우연히 만난 그 순간 깨달았어. 아직도 내가 널 사랑하고 있다는 걸.
상희야.
다 줘. 애급 위자료고 다 줘버리고 와. 어?
아, 나 혼자서 은지를 데리고는 뭘 해도 계산이 안 나요, 계산이.
아니, 당연히 죽어야지. 애 키우면서 어떻게 혼자 일을 하려고. 아, 길게 봐, 길게. 당장 안쓰럽다고 데려놓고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이혼하면 평생 혼자 살 자신 있어? 혹 달린 이혼녀 좋다고 할 남자가 어디 있겠냐고.
그 여자 정말 뻔뻔하다. 어떻게 자기 자식을 안 키우겠대? 너도 끝까지 못 키우겠다고 그래. 우리 몇 년 만에 이렇게 다시 시작하는 건데 난 우리 사이에 어떤 방해물도 끼어드는 거 싫어.
아, 싫어. 내가 왜 키워? 나 못 키워, 당신이 키워.
애는 엄마가 키워야지. 내가 어떻게 키우니? 그것도 딸애를. 은지 양육비는 내 한 달에 20만 원씩 줄게.
뭐? 한 달에 20만 원씩?
내가 알 만큼은 다 알아봤거든. 20만 원이면은 할 도리는 다 하는 거라 그러더라.
그래. 그럼 그 20만 원 내가 당신 줄게, 당신이 키워. 그럼 되겠네.
아유, 알았어, 알았어.
그 10만 원 더 보태갖고 30만 원에 합의 보자.
택도 없는 소리 하지 마. 양육비로 한 달에 300만 원씩 주든가 아님 일시불로 3억 정도 내놓든가.
뭐야? 아니 당신이 데려서 키워. 능력 없으면 내가 어떻게 키우겠다는 얘기야, 애를.
당신이 나보다 시간이 많으니까 당신이 키우는 게 맞지.
정말 두 분께는 무슨 말씀을 어떻게 드려야 좋을지 모르겠네요.
배울 만큼 배우시고 알 만큼 아시는 분들인데 부모 역할은 제대로 공부를 못 하신 것 같아요. 두 분께서는 제가 지정하는 장소에 가셔서 각자 2주 동안씩 자원봉사 활동을 하십시오. 4주 후에 다시 뵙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부모를 기다리는 거예요. 내일까지 데리러 오지 않으면 시한이 다 돼서 저희 고아원으로 보내지게 되거든요.
부모가 있는데도 여기 온단 말이에요?
여기 그런 아이들 꽤 돼요. 요즘은 이혼하면서 서로 아이들을 안 맡으려는 경향이 많잖아요.